자, 새로운 교재 삼십팔 쪽 펴보고 패드 넣고, 새로운 교재 삼십팔 쪽인데 삼십구 쪽인데 이거는 셋 다 틀린다. 정상이야. 하나 틀려도 지극히 정상. 두 개 맞으면 정말 잘한 거. 세 개 다 맞는 애는 일 년에 두 명에서 다섯 명 이내. 지문이 어떠냐면 지문 자체는 솔직히 쉬워, 어려워? 지문은 되게 쉬워. 문제도 풀 때는 쉬웠어. 그지? 답이 왜 틀렸는지를 설명을 할 텐데 집중. 이게 문제 패턴이 뭐냐면 리트 지문식, 리트 지문과는 완전히 다르고 문제도 다른데 리트에서 요구하는, 리트가 평가원에서 내는 건 알지? 알아? 리트가 뭔 줄은 아니? 법학 전문 대학원 들어갈 때 보는 시험이 리트, 미트, 디트, 피트 총 네 개가 있어. 리트는 법학, 피트는 뭐니? 약학 전문 대학원, 피트, pharmacy. 디티는 dentist, 미트는 메디컬. 그지? 아무튼 보는데 이 시험을 보는데 일 교시 시험을 보는데 거기서 요구하는, 평가원에서 요구하는 사고 능력을 요구하는 그런 글이에요. 분석을 해줄 테니까 잘 봐봐. 답을 미리 알려고 하지 말고 글 봐. 집필의도 생각을 해보자. 한 가정이 혼란하면 가장이 책임을 지는 것이 법이고, 마을이 혼란하면 여장이 책임을 지는 것이 법이고, 고을이 혼란하면 현령이 책임을 법이다. 그러므로 조정에서 감사를 보내어 각 군에 다니면서 군수와 현령 중에 욕심이 많고 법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없애버려라 하고, 어서 임금의 친서를 보내어 염탐하면서 군수와 현령 중에 욕심이 많고 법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공격하겠다 하면서 혹 간활, 간활 뜻 뭐니? 간사하고 교활한, 괄호하고 쓰세요. 원장, 아, 자, 어. 간사하고 교활한 서리가 있으면 이것은 여우와 쥐새끼 같은 것들이니 굳이 문책할 것이 못된다. 먼저 큰 강령, 큰 강령 동그라미 여우와 쥐새끼 연결. 큰 강령 동그라미 여우와 쥐새끼 연결. 다음 주까지 읽고 설명할게. 세상에서는 이것은 요점을 아는 말이라고 한다. 다음 일 번. 아, 원통하여라 수령이여. 일 번. 일 번. 아, 원통하여라 수령이여. 일 번하고 밑줄 쳐. 기역 밑에 줄에.
칠판 여기까지 읽은 거 정리해보자. 조정. 중앙정부에서 중앙정부에서 뭐라고 하니? 뭐? 군수와 현령 중에 욕심이 많고 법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공격하겠다 라고 얘기를 해. 밑에까지 읽어봤을 때 마을 혼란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누구에게 있다니? 지금 읽었을 때 조정에서는 정부의 중앙정부에서는 누구라고 생각해? 그래서 누구를 없앤대? 대답하세요. 누구를 없앤대? 군수와 현령에게 있다 라고 생각하지. 글 잘 봐. 초집중해서. 그랬더니 군수와 현령이 있고 그 다음 간사한 뭐가 있으면? 서리가 있으면, 서리가 향리야. 서리가 있으면 얘들은 뭐? 여우와 쥐새끼 같은 것이라고 해서 먼저 큰 강령부터 먼저 잡는데, 여기서 말하는 큰 강령은 누구야? 큰 강령은 누구야? 대답하세요. 누구예요? 군수와 현령이 큰 강령이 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여기가 쉽지? 자, 잘 봐. 정부에서 마을 혼란의 책임은 군수와 현령이 있으니까 그 새끼들 치겠대. 서리는 야, 여우와 쥐새끼 같은 거니까 먼저 큰 놈부터 먼저 잡겠대. 됐어? 길 가다가 길 가다가 여자 둘이 있다고 치자. 예를 들어서 내가 얘가 마음에 들어서 얘한테 대시하려고 그랬더니 니네들이 쌤, 걔 말고요. 그 옆에 예쁜 애부터 먼저 하세요. 그래. <laughs> 자, 쌤, 걔 말고 옆에 예쁜 애부터 먼저 하세요. 그러면 얘는 어떤 애가 돼? 조금 덜 예쁜 애가 되겠지. 그지? 못생긴 그러면 죽는다. 자, 덜 예쁜 애가 돼. 이해돼? 잘 봐. 먼저 큰 놈부터 잡겠대. 큰 놈부터 잡겠대. 그럼 얘들은 어떤 놈들이야? 얘들은 어떤 놈들이야? 그래서 답이 일 번. 그래서 사십구 번의 답은 일 번. 이해돼? 거기에다 사십구 번 문제에다 쓰세요. 불러드릴게요. 비유어의 의미 파악 땡땡. 사십구 번 비유어 사십구 번 문제 밑에다 쓰세요. 비유어의 의미 파악 땡땡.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에 유사성을 바탕으로 찾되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의 유사성을 바탕으로 찾되 반드시 문맥을 볼 것. 반드시 문맥을 볼 것. 자, 여우와 쥐새끼 그러면 일 번 좀도둑도 되고 아첨꾼도 되지. 이 번 아첨꾼 돼 안 돼? 이미지가 여우와 쥐새끼 되니 안 되니? 되지. 삼 번 공모자는 안 되지. 여우와 쥐새끼랑 공모자가 연결이 돼? 잘 안 되지. 무례한 뭐니? 나쁜 놈이지? 아니야. 하수인은 주로 땡땡 옆에다 쓰세요. 하수인은 주로 뭐로 비유하니? 저는 주군의 충직한 뭐가 되겠습니다. 개가 되겠습니다. 그러지. 하수인은 주로 개로 비유해. 이해돼? 조교쌤이 일단 두 개 풀었는데 두 개 둘 다 틀린 건 비밀이다. 알겠니? <laughs> 이거는 거짓말 안 하고 선생님이 이 지문을 십 년 넘게 했는데 진짜 국어 성적이 좋은 애들 있지. 일 등급 나오고 이런 애들이 셋 다 틀릴 확률이 훨씬 높더라고. 이 특이해 이 문제가. 그래서 이 지문을 내가 버릴 수가 없어. 하나는 맞힌 것 같아. 자, 정상이지. 집에 보내야 되는데. 다음 일 번. 아, 원통하여라 수령이야. 됐니? 밑줄 쳤지? 이 수령이라는 자는 어려서부터 문장과 사서를 공부하여 다생이, 다행히 벼슬길을 올라 수십 년 동안 노력을 나, 쌓은 나머지 수령이 된 것이다. 빨리 읽어도 되지? 빨리 읽은 적 있나? 있지. 처음 부임하여 올 때는 누구도 조심하고 두려워해 자기 임무를 완수하지 못하고 그지가 백성들이 그래 친필을 읽으라고 해서 감사가 자기를 표정위기로 바라보고 위하는 그 심사를 기대해 완수를 하다 그러다 배달이 지나고 서리를 뛰어 달려들어 백성이 일하는 그들의 욕심을 셔들을 두는 감사는 몸에서 속일 방법이 있습니다. 곡식을 그들에게 나누는 것을 제게 그래 열 배나 일하며 공사는 뒤를 밀어도 해달 것이 없습니다. 한다. 이에 수령은 그들과 함께 장사하여 이익을 분배하고 함께 돈을 받아 작물을 나눠 먹으며 그들 함께 백성을 침해하여 그 권위가 홍기게 된다. 이 번. 아, 이 번 하기 전에 하지마. 만약 고도에게 이것을 심판하게 하면 이 번. 과연 누구를 수범이라 하겠는가? 이 번. 과연 누구를 수범. 수범은 범죄의 우두머리야. 과연 누구를 범죄의 우두머리라 하겠는가?
<clears throat> 만약 노나라 남자를 창녀집에 넣어두면 비록 몇 달간은 조심하고 버틸지라도 끝내는 음탕한 여자에게 유혹되지 않는 자가 적을 것이니. 삼 번. 어찌 홀로, 어찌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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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노나라 남자만을 눈치가겠는가? 삼 번. 그리는 거 잘 봐. 물어보자. 여기서 노나라 남자는 누구야? 원관장. 여기서 노나라 남자는 누구야? 군수현령이야, 서리야? 군수현령 수령이지. 노, 창녀는? 창녀는 누구야? 서리지. 됐습니까? 써두시고. 가장은 항상 자기 집에 있었으니 가정이 혼란한 건 가장의 책임이고, 여장은 항상 자기 마을에 있었으니 마을이 혼란한 건 여장의 책임이다. 그러나 군수와 현령은 객, 손님이야. 사 번. 주인이 집안을 혼란시켰는데 객이, 손님이 그 책임을 지게 된다면 어찌 원통하지 않겠는가? 사 번. 됐니? 다음 네모. 오 번. 먼저 큰 강령을 받아 잡아야 할 거는 현실과 동떨어진 말이다. 됐습니까? 자, 일 번부터 오 번을 요약해 봅니다. 칠판 보세요. 잘 보세요. 조정에서는, 중앙정부에서는 마을 혼란의 책임은 군수와 현령에 있어서 예, 그래서 따라서 얘들 군수와 현령을 처벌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잘 보세요. 필자는, 글을 쓴 필자는 야이 바보들아, 야이 바보들아, 니들, 니들 뭐? 제대로 알고 있다, 잘못 알고 있다? 잘못 알고 있다. 니들 조정, 니들 잘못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니들에게 실상을 알려주마. 가 되지. 됐니? 실태가 어떤지 알려주마. 실태는 뭐냐면 뭐? 고을 혼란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서리에게 주된 책임이 있다. 됐지? 고을원의 주요 책임은 서리에게 있다. 이렇게 바꿔줘. 문장에서. 주된 책임은 서리에게 있다. 여기 됐니? 여기까지 이해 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런데 그런데 누구만? 군수 현령만 처벌한다 하니까, 군수 현령만 처벌한다니까 누구? 군수 현령만 처벌한다니, 현령만 처벌한다니까 군수 현령은 억울해. 그지? 군수 현령은 엄청 억울해. 그래 안 그래? 쟤들이 꼬셨는데, 쟤들이 꼬셨는데 그래서 한 건데 왜 쟤들은 냅두고 우리만 혼내요? 억울해 안 억울해? 억울하지. 그럼 여기서 질문 들어갑니다. 군수의 고을현령의 주된 책임은 서리에게 있으니까 서리만 처벌하자. 오엑스. 필자는 서리만 처벌하자. 오엑스. X. 누구도 잘못이 있어. 야, 꼬신다고 넘어갔는데 넘어간 것도 잘못한 거지. 제대로 된 거면 넘어가네? 야, 내가 니들 보고 마약하자 그러면 어떻게 돼? 니들이 그래요? 그럴까요? 그러고 마약을 했어. 그럼 니들은 책임이 없고 나만 처벌을 받니? 아니잖아. 물론 주 책임은 내가 했지. 왜? 꼬셨으니까. 됐어? 야, 하면 뿅 간대. 한 번만 해보자. 뭐 이런 거 아니잖아. 됐니? 뭐 언론의 주된 책임은 서리에게 있다. 그러니까 따라서 필자는 뭐? 첫째 누구? 서리 뭐하고? 처벌하고, 다음으로 누구도 서리하자? 군수 현령도 처벌하자. 처벌해라. 이게 실상이다. 니들 잘못 알고 있다. 라고 얘기한 거지. 그러면 이 글의 집필의도는 뭐겠어? 니들 똑바로 알아라. 잘못 알고 있다. 사십팔 번의 답은 그래서 이 번. 이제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사십구 번은 일 번이고, 그럼 물어봅시다. 오십 번의 답은 몇 번이겠니? 오십 번의 답은 몇 번이겠니? 사 번이 되는 거야. 자, 보세요. 글은 되게 쉬운데 칠판 봐. 이 글을 읽고 나서 이 분홍색으로 써놓은 이 윗부분을 뭐 할 줄 알아야 돼? 생각해내고 추론해낼 줄 알아야 되지. 수능에서 요구하는 건, 니들한테 요구하는 건 이런 추론적 사고야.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아.
근데 이것만 알면 어렵지 않지. 그러니까 이거를 파악하는 게 수능에서는 니들한테 이거를 요구해. 이해돼? 그래서 고난도 문제에 제일 첫 번째 실어놓은 거야. 아, 이렇게 짧은 글이 짧은 글인데도 옛날 글이야. 옛날 글인데 짧은 글인데도 옛날 글 짧은 글들이 이렇게 쓰는구나. 요즘 수능에서 고제 수필 나와 안 나와? 수필 나오지. 이해돼? 어렵잖아 수필. 푸는 방법입니다. 글 속에 애들아 고전 글 읽기는 달라. 겉으로 드러났을 때보다 속에 숨어있는 뜻을 찾아내야 돼. 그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인데 숙제 내드립니다. 교재를 좀 펴보세요. 숙제 어디냐면, 자, 다음 주에는 경제 지문을 할 거기 때문에 저랑 경제를 좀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이 페이지부터 이 페이지부터 오 페이지까지가 숙제입니다. 아니야, 두 개만 되나? 두 개. 세 개 하자. 이 페이지부터 칠 페이지까지. 독서만 일단 세 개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경제해야 되니까 이 페이지부터 칠 페이지까지 해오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다음 주에 봅시다. 수고했습니다. 안녕.